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천전리각석 가는 길이에요. 오늘 우리 천전리 각석 가는 길 장터 어, 마치고 나서 회의하는 날인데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요. 천전리 각석, 진짜 천전리 각석 가는 길 앞에 잠깐 와봤습니다. 이 길 따라가면 한 백 미터만 가면 어, 우리 암각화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천전리 각석이 있죠. 그리고 요 물길 따라 조금만 내려가면요, 공룡 발자국 화석도 있습니다. 네, 여기는요, 우리 울주문화원에서 운영하는 역사문화 체험 학습 어, 신청하시면 무료로 체험을 할 수 있고요. 어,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주로 보니까 홈페이지에 어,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많이 신청하더라고요. 가족팀들도 토요일, 일요일 이런 때 신청하시면 어, 체험학습 활동가들하고 이렇게 체험도 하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어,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학생을 둔, 아이를 둔 엄마라면 당연히 저는 여기 일곱 군데 울주군에 있는 역사문화체험 학습 활동할 수 있는 곳을 신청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활동가들이 되게 박학다식하세요. 그래서 아마 어, 어디보다도 음, 아이들이 만족도가 있지 않을까. 아, 저는 이게 천전리 각석 쪽에, 그러니까 천전리 각석의 도우미 활동을, 어, 스포츠 활동을 한번 했었는데요. 되게 좋았습니다. 음, 그래서 또 좋은 소식 있으면 알려드릴 텐데요. 울주문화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울주군에 있는 일곱 군데 역사문화 장소를 음, 무료로 체험학습을 할 수 있다는 거. 물론 미리 예약을 해야 됩니다. 네. 오늘 날씨가요, 엄청나다고 폭염주의보까지 지금 문자가 왔거든요. 아, 오월의 마지막 주가 되기도 하고 유월이 되기도 하는데요. 건강하게 여름을 맞이해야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데가요, 천전리 각석이 아니고 공룡 발자국 화석이 있는 자리입니다. 네. 다음에 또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물은요, 대곡댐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 네.